김광석 실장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 테이퍼링 얘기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요즘 유튜브건 뭐 신문에서건 테이퍼링은 뭐고 왜 중요하고 미국은 이걸 왜 타이밍이라고 해야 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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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기를 되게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너무 중요합니다. 물이 부족했어요. 그러면 수도꼭지를 풀죠. 근데 물이 가득 찼어요, 이제.
줄여야지.
그러면 잠궈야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경제 위기가 있었어요. 코로나19로 2020년. 그때 수도꼭지를 푸는 거예요. 근데 경제가 견조하게 회복되고 있어요. 물가도 장기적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일시적으로라도 저물가를 탈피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 맞는 걸맞는 수도꼭지 조절이 필요하잖아요. 이걸 통화정책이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테이퍼링이요, 운동학에서 왔어요. 스포츠화학. 원래 테이퍼링이라는 용어 자체가. 운동을 좋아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운동선수들이 중요한 경기, 올림픽이라든가 이런 것을 목전에 뒀을 때 그걸 앞두고 운동량을 조절해요. 운동량을 좀, 그러니까 컨디션 조절을 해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능 볼 때도 그렇잖아요. 수능 직전까지 코피 터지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감기 안 걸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그래서 운동량을 조절하고 페이스를 조절하고 조금 컨디션 조절하는 거. 그걸 테이퍼링이라고 해요. 운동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간다. 그래서 최상의 경기에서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용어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도 바지 단을 줄인다거나 도로 구간이 좁아진다거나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좁혀진다거나 이런 여러 용어들의 taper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2014년에 버냉키 의장이, 그 당시에 Fed 의장이 테이퍼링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제 통화정책을 긴축적으로, 그러니까 양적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지금 코로나19 위기 이후처럼 유동성을 엄청나게 공급하고 기준금리를 제로금리로 만들고 통화정책을 있는 힘껏 다 동원했다가 이제 미국 경제가 견조하게 회복되기 시작했으니 양적 완화 규모를 줄여나가도 되겠다. 줄이지만 갑자기 지금 1200억 달러인데 1200억 달러에서 0달러로 갑자기 만들어버리면 문제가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기겠죠. 그 문제를 발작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Tantrum. 그래서 taper tantrum이라고 표현합니다. 긴축 발작이 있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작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장의 교란이 없도록 하기, 최소화되도록 하기 위해서 양적 완화 규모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간다. 수도꼭지를 살살살살 잠근다 라는 거고, 테이퍼링 자체가 긴축적 통화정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양적 완화를 여전히 하잖아요. 다만 그 규모를 줄여나가는 거예요. 1200억 달러, 1100억 달러, 1000억 달러. 계속 완화적인 통화정책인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의 심리는 긴축적으로 전환됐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융시장에서 먼저 놀라서 시중금리가 올라가는 것 뿐이에요. 그렇게 예고되겠네 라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2020년 코로나19 충격 이후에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았죠.
미국도.
미국도. 또 우리나라만 치솟고 우리나라만 문재인 대통령 탓만 하시는데, 제가 절대 정치적 색깔 없이 이걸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탓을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걸 가지고는. 다른 걸 가지고 탓할 수 있어요. 제가 이따가 탓할 일이 있으면 탓하겠습니다. 근데 부동산 가격 상승은 정책적으로 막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영국은요? 미국은요? 우리나라보다 주택가격 상승세가 더 높은 유럽은요? 다 그렇거든요. 우리나라는 거의 중간 정도 돼요.
음.
선진국 중, OECD 선진국 중에서. 그러면 다른 나라 부동산 가격 상승한 것도 문재인 탓할 거냐 이거예요. 아무데나 문재인 탓하면 언제 적절할 시점에 문재인 탓을 해야지 모든 시점에 문재인 탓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아.
객관적으로 탓을 하자. 근데 이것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자산 가치가 크게 치솟은 게 완화적 통화 정책, 기준금리 인하 이건데, 근데 이 완화적 통화 정책이 끝난다는 거잖아요. 긴축적 통화 정책으로 전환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자산 가치의 움직임, 부동산 가치의 움직임도 전환되는 시점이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먼저 한 발 앞서서 기준금리를 인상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이퍼링이라는 것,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것, 다시 말하면 그걸 다 합해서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 이것은 자산가치 기조의 전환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금리와 자산가치의 움직임이 역행하기 때문에 항상 반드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통화정책 기조거든요. 그런 데 있어서 의미가 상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은 언제쯤 이걸 시작할 것으로 보세요?
네. 일단 시장의 컨센서스, 그러니까 많은 IB뱅크들의 동의하는 바, 그리고 FOMC에서 여러 그 통화정책 의사결정자들이 하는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평균적으로는 11월 달에 어떻게 테이퍼링을 진행할 것이다라는 가이드라인을 발표할 거고요.
음.
11월에. 그리고 12월에 테이퍼링이 시작될 것이다. 이게 가장 컨센서스가 모아진 거. 그건 누구도 예상 못해요. 저도 예상 못해요. 근데 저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 컨센서스니까. 뭐 빨라지면 11월에 발표하면서 동시에 테이퍼링을 단행할 수도 있고, 그건 이제 경제 여건에 따라 다르겠죠. 왜냐하면 테이퍼링을 결정하는 FOMC 위원들이 그냥 한 가지 요소만 보진 않아요. 정말 물가지표라든가, 물가지표도 수십 개를 다 들여다봅니다. 근원 물가 상승률이나 뭐 이런 것들. 고용지표라든가 실물경제 회복 여부, 금융시장 불균형, 뭐 가계부채 이런 여러 가지를 다 봐요.
다 보고 그때의 상황에 맞게 결정을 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가장 많은 그 중론이 그렇습니다. 11월 FOMC 회의에서 발표를 할 거고 12월부터 단행할 것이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시점도 있지만 규모예요, 규모. 다시 말하면 얼만큼씩 줄일 것인가.
수도꼭지 잠그는 거를 어떻게 잘 얼마나?
그쵸? 네. 그럼 1200억 달러씩 매월 공급하고 있는데 유동성을. 그러면 1200억 달러에서 1100억, 1000억, 900억 이렇게 계산하기 편하죠. 100억 달러씩 줄일 것인가 아니면 150억 달러씩 줄일 것인가. 이 규모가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은 매월 줄여나갈 것인가 아니면 FOMC 회의가 있을 때마다 줄여나갈 것인가. FOMC 회의는 1년에 8번 정도 있습니다. 왜 8번 정도라고 표현했냐면 9번 있는 해도 있어요. 그건 미리 스케줄을 발표합니다. 22년에는 8번이에요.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테이퍼링이 단행됐던 2014년이죠. 2014년에는 그 FOMC 회의 때마다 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중론을 말씀드리면 현재의 컨센서스는 150억 달러씩 줄이고 그리고 FOMC 회의 때마다 줄이자. 그렇게 하면 예를 들어서 시나리오를 2021년 12월부터 단행된다. 그러면 언제쯤 0달러가 되는지 계산이 되죠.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이 정도와 스케줄에 따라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시점이 나름대로 점쳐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의 FOMC 회의 의사록 내용을 보면 같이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하지 않겠다는 내용 자체가 점진적이라는 뜻이에요. 그것도 테이퍼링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매우 점진적으로 해야 시장에 요동이 없거든요. 그래서 같이 해버리면 엄청나게 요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테이퍼링을 시작하고 이게 종료되는 시점에 그때 미국 경제가 정말 스트롱하게 회복되고 있음이 자신감 있게 나타난다면 그 자신감의 표명은 아마도 고용지표일 가능성이 높아요. 실업률 지표라든가 그 고용 여건이 코로나19 이전으로 왔다. 완전 고용에 가깝다. 그러면 이제 기준금리를 인상할 겁니다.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테이퍼링이 종료되는 그 시점의 근처에서 기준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컨센서스를 그대로 모으면 22년 하반기에 한 차례 정도 기준금리 인상이 시작될 것이다. 근데 본격적인 기준금리는 인상은 23년이 될 것이다. 본격적인 인상 속도. 그러니까 이 기점이 정확히 얘기하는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이죠. 완화에서 긴축으로의 전환. 이때가. 근데 시장은 테이퍼링이 시작되는 것 자체가 긴축적으로 통화정책이 전환된 것으로 어떻게 보면 착각인 거죠. 착각하고 먼저 움직이는 거죠.
저희는 이제 어쨌든 투자자들이다 보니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저희는 주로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시는데 증시와 부동산 가격에는 좀 어떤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세요?
그렇죠. 자, 다른 요소들도 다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매우 많을 거 아니에요.
엄청 많죠.
한 가지 요소가 그걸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그 한 가지 요소만 보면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들여다볼 거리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일단 전제를 이 통화정책이라는 관점에서만 본다면 자산시장에 긍정적이지 못하죠. 자산 가격이 2020년, 2021년 높게 치솟았던 것처럼 22년에도 계속 치솟을 것이다 라고 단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래서 이미 2021년 하반기에 시중금리가 올라가고 반영되어서 나타나잖아요. 움직이고 그게 이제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을 미쳤죠. 계속 치솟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상승세가 둔화된다라는 거죠. 2020년의 상승세만큼 21년의 상승세가 유지되진 않았거든요. 상승세가, 그러니까 상승은 계속하지만 그 상승세가 계속 이렇게 치솟는다라는 건 아니고 상승률이 둔화되지만 여전히 상승하는 느낌이죠. 21년은. 근데 2022년에는 이 둔화세가 좀 더 강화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화정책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부동산 시장을 보는 주요한 또 변수 덩어리를 묶으면 공급 측 요인과 이 수요 측 요인인데 두 가지를 감안해서도 보면 상승세는 유지될 것으로 보이지만 상승세가 21년처럼 강하지 못하다. 그래서 상승세 둔화가 딱 지배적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22년 부동산 시장의 하나의 모습이지 않을까, 한마디로. 네.
증시 쪽은 어떨까요? 이 증시가 지금 약간 박스피에 갇힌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약간은 좀 지지부진한 느낌?
네. 네.
좀 그렇게 보이는데요.
네, 그 모습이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2020년과 21년은 투자하는 방식이 기대에, 희망에, 꿈에 투자를 했어요. 이런 기업이 이렇게 갈 거야. 왜냐하면 이때는 대세상승장이었잖아요. 대세상승장에는 향후에 유망할 것 같은 그런 비즈니스를 제안하는 기업, 뭐 우주산업 할 거야, 뭐 이런 기업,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하고, 그래서 이제 드림에 투자를 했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2022년, 2023년은 금리가 올라가고, 우리나라는 더 그렇죠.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기조 속에서는 상대적으로 많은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이 줄어요. 현금 보유 비중이 는다는 뜻이에요. 투자자 관점에서 그냥 통장에 저축을 해도 3% 혹은 4% 수준의 수익성을 보장해주는 금융상품이 계속 생기는데, 근데 굳이 엄청나게 노력해서 5% 벌겠냐 이거예요. 불확실성과 그 노력, 왜냐하면 우리 주식 투자하는 것도 노력이 들잖아요.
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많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현금 보유 비중을 늘려나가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흐름부터가 주가에는 부정적이죠. 왜냐하면 주식에 대한 투자 비중이 줄어드니까, 수요가 주니까 주가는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으로의 전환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대세상승장은 아닌 거죠. 그럼 주식 투자는 저는 개인적으로 부정적으로 봅니다. 저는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을 늘렸으면 좋겠다. 22년에는 그렇다. 21년 하반기부터 그래요. 그런 움직임이 저는 적절할 수 있겠다고 보고요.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지만 주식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대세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꿈에 투자하는 시대가 지나갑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그럼 22년은 어떤 투자냐? 조금 더 실적 기반의 투자. 그러니까 실적 발표가 되고 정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탄탄하게.
소위 말하는 숫자가 찍히는 기업들.
그렇죠. 실적 기반의 기업, 그러니까 꿈에 투자하기보다는 실적에 기반한 그런 기업들에 좀 투자를 하시는 게 더 적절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위험한 기업에는 투자를 삼가하셨으면 좋겠다. 근데 물론 주로 중소기업에 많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자 보상 배율이라는 개념이 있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가지고 이자 지급액으로 나누는 거예요.
네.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영업이익, 그러니까 번 돈 가지고 이자도 못 갚는 거예요. 이게 1이 안 되면, 이걸 나눴을 때 1이 안 되면.
네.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하죠. 그럼 채무를 변제하지 못하는 기업들이에요. 그러니까 좀비 기업 같은 기업들. 그리고 부채 비율이 200% 높거나 자기 자본 대비 부채가 200%가 넘거나 이런 기업들이 불안한데, 지금 현재 한국은행에서 그걸 이제 조사를 했는데 조선업하고 자동차 산업에 그런 기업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제가 그것도 역시 실적 기반의 안정적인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